하고요. 자, 갑니다. 자, 1번 문제는 1번부터 8번까지는 그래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쵸? 요 상태. 해, 그 다음에 미지수 구하기. 뭐, 요 정도 상태예요. 그쵸? 편안하게 시작하시면 됩니다요. 자, A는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고요. B가 뭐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니까 자기 친구에 딱 맞춰서 써주시기만 하세요. 많이 노력하지 마시고 자기 친구한테 맞춰야 돼요. 마이너스 2x니까 자기 친구가 한 요 정도 되겠죠. 같은 x니까요. 마이너스 1은 숫자니까 한 요 정도 되겠죠. 그리고 계산하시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여기는 x의 제곱이고요. 아, 잘 모르겠다 싶으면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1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1이 많아요? 마이너스 1이 많아요? 마이너스 1이 한 개 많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1 빼기 1은 0이죠? 쓰실 게 없죠. 그럼 x제곱 빼기 x니까 천천히 이렇게 찾으시면 아우 1번 맞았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4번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답은 4번이었습니다. 자, 무슨 일 있으십니까? 무슨 일 있으시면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그쵸? 잘 안 되거나 무슨 일 있으면 꼭 얘기해 줘. 교재는 우리가 그 뭐죠? 교재는 쓰던 교재예요. 그쵸? 그리고 27회입니다. 27회. 그쵸? 27회고요. 자, 교재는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새로 준 교재는 지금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건 기출문제집이고요. 그쵸? 요렇게. 자, 이게 몇 회냐면 27회예요. 27회. 27회를 찾으시면 돼요. 여기 부분에 이렇게 27회 이렇게 하고 동그라미 서 있죠. 그쵸? 그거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다른 건 아니고요. 자, 찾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요. 그쵸? 오케이. 자, 2번 갑니다. 자, 27회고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책을 다 드려가지고 저한테 책이 없어서. 정확한 페이지가 몇 페이지인지 얘기해 주세요. 몇 페이지시죠? 얘기해 주시면, 그쵸. 다들 뭐, 그쵸. 잘 보시겠죠. 그쵸. 자, 보신 분 몇 페이지? 오, 찾으셨군요. 아주 좋습니다. Good, good, good. 자, 시작할게요. 자, 항등식이고요. 항등식이고, 다시 한번 1번 볼까요? 심심한데? 아, 다시 한번 보고 시작하죠. 뭐. 자, A 더하기 B고 순수하게 이제 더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기 친구한테 맞추는 작업, 요걸 동류항이라 그럽니다. 어렵게 그냥 수학적인 용어로 동류항. 누가 봐도 뭐 자기 친구한테 이렇게 맞추죠. 그쵸? 누구도 동류항 계산은 하죠. 자, 54쪽이고요. 자, x의 제곱이고요. X의 제곱이고요. 자, 요거 1 있는 거예요. 잘 모르겠으면 1 쓰셔야 돼요. 자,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아유, 마이너스가 많네요. 몇 개요? 한 개요. 마이너스 1x. 자, 1 빼기 1은 0이죠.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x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갈게요.
자, 2번이고요. 2번은 항등식입니다. 항등식은 뭐죠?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다. 뭐 그런 거 뭐 중요하겠죠. 뭐 필요하겠습니까? 좌측과 우측이 똑같은 식을 얘기합니다. 똑같아야 돼요. 그렇죠? 등식이 똑같아야 돼요. 그럼 x라고 써져 있으면 이것도 100% 그냥 x라고 써져 있어야 돼요. 다르죠? 자, 여기는 뭐가 됩니까? 전개해 볼까요? 이렇게 요걸 뭘 할 수 없으니까 얘를 전개한 거예요. 그냥. 자, 2x의 제곱이고요. 요거 요렇게 전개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2x가 되겠죠. 웜에 똑같네. 그럼 답은 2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똑같은 식을 얘기합니다. 요거 해볼까요? 이렇게 x의 제곱이죠. 그러면 요것도 무조건 뭐의 제곱으로 시작해야 돼요? X의 제곱으로 시작해야죠. 이렇게 전개하면 2x죠. 똑같지가 않아요. 그쵸? 이런 건 방정식이라 그래요. 얘도 똑같지가 않아요. 그쵸? 이렇게요. 왜냐면 x의 제곱 쓰시고요. 자, 2 더하기 2는 4거든요. 이렇게 쓰시고 4x 이렇게 쓰시고 2, 2, 4 이렇게. 이거는 합한 거, 여기는 더한 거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쓰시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거든요. 다르잖아요. 그렇죠? 자, 3번은 문제가 뭐냐면요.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물었어요. 그쵸? 나머지를 물었고요. 나머지야 뭐 대입하면 되겠죠. 그쵸? 요렇게 대입하면 되고요. 자, 플러스 1의 반대부호는 뭐가 되죠? 플러스 1의 반대부호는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주시면 답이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자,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이렇게 큼지막하게, 마이너스 이렇게 큼지막하게 마이너스 1을 넣고 계산만 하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게 조금 힘듭니다. 그쵸? 자, 마이너스는 3번 곱하면 마이너스고요. 1은 백날 곱해도 1이에요. 그쵸? 이렇게고요. 자, 더하기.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가 되고요. 이건 1이죠. 이렇게 제곱하면 플러스가 돼요. 짝수승을 하면 플러스가 되겠죠. 2, 1은 2가 되겠죠. 요것만 하시면 이제 그다음부터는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은 없는데, 그쵸? 이렇게 쓰시고요. 얘는 마마니까 뭐가 돼요? 플러스가 되고요. 자, 1이 되겠죠. 자, 더하기 a고요. 근데 나머지가 써져 있네. 뭐라고 써져 있어요? 3이라고. 오, 요거 못 읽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참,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두 개는 사라지고요. 1 빼기 1은 0이니까요. 그럼 a 더하기 2가 몇이죠? 3이 되죠. 자, a 놔두고요. 자연스럽게 2, 4 들어옵니다. 자, 3 쓰시고요. 자, 플러스 2가 2, 4가 들어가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러면서 뭐가 돼요? 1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3 빼기 2는 1이죠. 그래서 a는 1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대부호를 대입하시면, 아니다, 반대부호를 대입하시면 맞죠? 정해져 있는 거니까요. 그걸 대입하셔야 됩니다.
자, 4번이고요. 자, 4번 갑니다. 느긋하게 갑니다. 자, 4번이고요. 그쵸? 자, 4번 가죠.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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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자, 얘가 0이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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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래요. 그럼 뭐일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빵. 얘도 빵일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빵이 될 수가 없거든요. 자, 그럼 얘는 뭘까요? 마이너스 2의 반대부호가 뭐죠? 플러스 2예요. 요게 2란 얘기고요. 마이너스 3의 반대부호가 뭐죠? 플러스 3이에요. 3 빼기 3이 빵이니까요. 그래서 x가 2가 되고 y가 3이 되는 걸 캐치를 했습니다. 자, 2 더하기 3은요? 5가 되고요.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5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은 뭘 물었어요? 중근을 물었죠. 중근은 뭐예요? 중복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중복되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중복, 중복, 똑같다는 얘기죠. 그럼 똑같은데 얘는 곱한 거란 말이에요. 뭘 곱해야 얘가 돼요? 그건 좀 그래요. 근데 이건 더한 거란 말이죠. 뭘 더하면 2가 돼요? 1 더하기 1 하면 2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더해서 되는 거고, 이렇게는 어떻게 돼서 되는 거예요? 곱해서 되는 거죠. 그래서 m 플러스 1은 1 곱하기 1이다. 그래서 1이 되죠. 자, m은 2, 4. 자, 플러스 1, 2, 4 하면 마이너스 1. 1 빼기 1은 뭐예요? 0이죠. 오늘 0이 풍족하네요. 그래서 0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중복은 중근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중복되어 있다, 중근이다. 다른 말로 완전 제곱식이라고도 합니다. 그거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자, 6번 갑니다. 최소값을 물었고요. 최소값은 누구든지 알고 있는 그런 거죠. 가장 작은 값을 얘기하죠. 최소값은 가장 작은 거예요. 제일 밑에 있는 걸 찾으면 되죠. 그게 제일 작을 거니까요. 제일 밑에 뭐 있어요? <coughs> 마삼 있죠. 그럼 답은 마삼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쵸? 마삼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가장 작은 값을 써주시면 됩니다. 마3요. 그쵸? 마3 가장 작은 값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다음 갈게요. 자, 7번이고요. 자, 7번은요. 자, 여기는 우리가 얘기하는 연립방정식이에요. 그냥 아무거나 대입을 하셔도 상관은 없다가 아니에요. 연립방정식의 해는 그거를 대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항등식일 때만 아무거나 대입하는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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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대입해야 돼요. z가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마이너스 1을 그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셔야죠. 여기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놓으셔야죠. 그러면 마이너스 1에다가 뭘 더해야 6, 5일까요? 여기 6이죠. 그래서 x가 6인 걸 알 수 있어요. X가 6이야. X가 6이면 a도 6이네? 그럼 6 이렇게요.
자, 여기는, 자, 여기에다 써도 되겠죠. x가 6이니까. 이렇게. 더하기 뭐를 해야 10이죠? 4죠? 아, y가 4야. Y 4야. B가 뭐가 되죠? 4가 되죠. 그래서 6 빼기 4가 되니까 뭐가 돼요? 2가 되죠. 답은 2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 자, 8번 가죠. 방정식 문제는 꼭 아셔야 됩니다. 이번에 시험 문제 가장 많이 잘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8번을 왔습니다. 자, 여기 뭐하라 그랬죠? 자연스럽게 자연수 x의 개수를 물었고요. 자, 요걸 뭐 하면 돼요? 오, 이거 작아. 작으면 뭐 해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힘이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뭉쳐서 살아야 돼요. 그쵸? 더불어서. 안 그러면 큰일 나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뭉쳐서 사람들은 살고 있죠. 그쵸? 그래서 아파트를 좋아하나요? 그쵸? 그런 건 아니겠죠. 그쵸? 이렇게 모여서 사는 걸 좋아합니다. 해는 무슨 부호를 쓴다? 반대 부호를 쓰죠. 마이너스 2의 반대 부호는 플러스 2고요. 마이너스 4의 반대 부호는 플러스 4가 됩니다. 이렇게. 답은 2, 3, 4. 2, 3, 4. 세 개죠. 답은 3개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3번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9번 가겠습니다. 자, 9번은 가운데. 가운데를 뭐라고 부르죠? 중응점. 그렇죠. 한가운데 있는 거 중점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중간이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자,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자, 귀찮으니까 우리 y부터 한번 해볼까요? 왜냐면 음수가 없어서. 자, 음수가 없어서 y를 한 거예요. 자, 중점 1대1로 내분하는 점이다. 그럼 두 칸이니까 2분의다. 크로스 곱이요. 6, 1은 6, 0, 1은 0. 자, 2분의 6이 되죠. 우리 2분의 6을 뭐라고 불러요? 자, 2로 약분하면 2, 1은 2, 2, 4, 2, 3은 6. 아, 이 바보 같은 짓을 했네. 3이 중복되어 있네. 아, 이런. 어차피 x 해야 되는데, 에이씨, x 할걸. 자, 마3하고 뭐죠? 3입니다. X는 지금 마3하고 3이 x죠. 그래서 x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이런 맙소사. 1대1입니다. 자, 2분의고요. 자, 크로스 곱으로 들어옵니다. 3, 1은 3. 크로스 곱입니다. 3, 1은 3인데 마이너스네. 3 빼기 3을 뭐라고 부르죠? 0. 2분의 0을 뭐라고 불러요? 0이라고 불러요. 이런, 답은 0이네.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그쵸? 아이, y가 중복돼 있으면 y를 안 했어야죠. x를 했어야죠. 그쵸? 그렇게 얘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미 했기 때문에.
자, 다음 보죠. 자, 평행하다, 평행하다. 평행은 이렇게, 그쵸? 또는 이렇게. 평평한 거죠. 그쵸? 평평하다는 얘기 무슨 뜻이에요? 기울기가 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3x니까 3x를 찾으시면 돼요. 3x를 찾아라. 3x를 여기 있네요. 3x가 혼자밖에 없네요. 답은 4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이 평행하다는 얘기는 똑같다. 뭐가 나란하다. 뭐가 기울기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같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11번 보죠. 와우, 원의 방정식 나왔어요. 원은 뭐가 된다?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으로 똑같다. 이런 얘기죠. 동글동글하니까. 그럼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될까요? 빼주는 거죠. 사이의 거리를 이렇게. 그럼 뭐가 된다? X 빼기 2의 제곱. 그쵸? 반대로 빼줘야 되니까요. 얘는 빼주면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y 더하기 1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이렇게요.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2를 찾으시면 돼요. Y 더하기 2를 찾으시면 되고요. 그럼 얘는 사라지죠. 답은 둘 중에 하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과연 답이 뭘까요? 고민되는 순간입니다. 근데 지금 뭘 나왔어요? 원점을 지나죠. 원점이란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0이란 얘기죠. 여기다 0 넣고 0 넣어봤어요. 2의 제곱은 4고요. 1의 제곱은 1이죠. 그럼 뭐여야 돼요? 5여야 돼요. 딴 거 말고 5. 그쵸? 제곱하니까 루트 5는 안 되죠. 답은 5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11번의 답은 2번입니다. 됐죠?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평행일까요? 대칭일까요? 자, 평행이 편해요? 대칭이 편해요? 대체 편한 게 뭘까요? 둘 다 편한데요. 그쵸? 둘 다 나에게 힘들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둘 다 완벽하게 해낼 수 있어요. 뭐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쵸? 저도 봤을 때 충분하다고 생각이 돼요. 잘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아니합니다. 자, 시작해보죠. 짜짜짜짠 짠 짠 짠. X축 방향 평행이네요. 당첨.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만큼 더하기 2 하시면 되죠. 그러면 1이네요. 1이 여기 혼자 있네. 답이네요. 하면서 찝찝해. Y 해볼까요? 그러면 Y축 방향으로 5만큼. 자, 더하기 5. 5 더하기 0은 5지요? 오케이. 그럼 답은 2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쉽죠? 그쵸? 그냥 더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또는 뭐 그냥 빼시기만 하면 되죠. 그쵸? 평행이동이니까 시작을 하면 되겠죠. 자, 13번은 이거 무슨 말이지? 요거는 알아요. 공통. 요게 무슨 뜻일까요?
잘 모르겠지만 이게 좀 특이해. 없다라는 뜻이죠. 지금 뭐야? 공통이 없다. 우리나라 말로 서로소 이렇게 부릅니다. 서로소 공통이 없다. 공통이 있는데? 그러면 아니죠, 답이. A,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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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가 공통이 있네. 답이 아니지. 공통이 없는 건데. 6의 약수가 뭐죠? 1 곱하기 6, 2, 3은 6, 1, 2, 3, 6 있죠? 요거를 우리는 약수라 그럽니다. 자, 1, 2, 3, 6 없네. 여기 1, 2, 3, 6이 없네. 공통이 하나도 없네. 이렇게요. 자, 이 5 이하의 짝수는 뭐 있어요? 2하고 4가 있네. 여기 뭐야? 공통이 2가 있네. 이건 공통이 있는 거예요. 서로소가 아니니까요. 답은 3번이 되겠어요. 서로소라고 하면 공통이 없다라는 그런 뜻으로 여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4번 갑니다. 자, 다음 중 참인 명제를 물었습니다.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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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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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인 걸 물었죠. 1 더하기 2는 뭘까요? 1 더하기 2는 3입니다. 그쵸? 3이 어떻게 5보다 크겠어요? 땡. X가 2예요? 여기다 2 넣었어요. 2, 2 뭐지? 4? 와우, 맞았네. 그럼 답은 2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1 더하기 3은 4예요. 4가 어떻게 5가 되겠어요? 2의 배수가 4의, 2의 배수가 어떻게 4의 배수가 돼요? 그쵸? 2는 4의 약수예요. 배수가 아니고. 작으면 약수, 크면 배수. 그쵸? 2는 배수가 될 수가 없어요. 4의 배수가 되면 큰일 나요. 자, 다음 가지요. 자, 역함수고요. 자, 역함수는 이렇게 반대로 가는 걸 역함수라 그럽니다. 자, 요게 y를 의미하고 이게 x를 의미하죠. 자, y가 1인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쵸? 그럼 몇이 돼야 되죠? 뭐야, 1이네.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 고민 없이 답이네요. 그쵸? 고민 안 하지 않아도 그냥 답이 그냥 탁 하고 보이네요. 그쵸? 그래서 15번에는 1번이 되겠습니다. 역함수 꼭 알고 계세요. 합성함수도 꼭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다음 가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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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자, x가 뭐죠? 반대부호예요. 그래서 x는 몇이에요? 1이에요. 1. X가 1이라고 써있죠? 점선에 써있어요. 점근선이라 그래. 그래서 점근선. 그래, 점근선은 아닌데. 아무튼 가까이만 가는 선이긴 한데, 점점 가까이만 가는 선. 점점 근처에 가는 선. 뭐 점근선이죠. 그냥 점선이에요. 그쵸?
자, x는 1이고요. y는 a라고 써있네요. 자, a가 요거, 요거, 요거네요. 요거 y네요. 이거 y 점선은 이거죠. 당첨! 마이너스 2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Good! 자, 다음 가요. 자, 17번 가볼까요? 와우, 2차, 2차, 2차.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x가 몇이죠? 1이죠? y는 뭐예요? 3이죠? 이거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X가 1이란 얘기예요. 그럼 x에 이렇게 1을 넣으시면 답이 돼요, 그냥. 그쵸? Y잖아, 이게. 이게 답이 된다는 얘기죠, 그냥. X가 1이면 1에, Y가 3이니까 3에. 그냥 놓으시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3은 1의 제곱은 1이요. 1 곱하기는 2인지라. 그치? 그런지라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죠. 여기다 쓸게요. 그냥 K고요. 1 빼기 2는 마이너스예요. 한 개 많죠. 이렇게 3이죠. 자, 마이너스가 2, 3은 뭐가 될까요? 꼬요, 꼬요, 꼬요. 이렇게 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가 2, 3은 플러스가 되지요. 3 더하기 2는 몇이에요? 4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4였습니다. 됐죠? 처음 접해보시는 거지만 그냥 대입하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뭐 끊기거나 그러진지는 않으시죠? 그쵸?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쵸? 자, 다음 보죠. 자, 시작해 보죠. 자, 다시 보죠. 오케이, 오케이. 다시 보도록 하지요. 자, 다음 갑니다. 자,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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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18번. 와우, 이중근호. 이게 이중근호는 외우셔야 돼요. 안 외우시고 이걸 어렵다 그러시면 안 돼요. 얘가 곱하기거든요. 곱하기. 뭐 곱하기 뭐가 6이에요? 좀 많은데요. 그쵸? 1 곱하기 6도 있고요. 2 곱하기 3도 있고요. 두 개밖에 없죠. 그 다음에 얘를 더해봐요. 그럼 1 더하기 6은 뭐죠? 7이죠. 여기가 7이어야 돼요. 근데 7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당첨이 아니에요. 2 더하기 3 해봐요. 그럼 몇이에요? 5죠. 그럼 오, 당첨. 여기 답이구나. 큰 거부터 쓰세요. 큰 게 3이고 큰 게 2죠. 이렇게. 이중 그러니까 하나만 벗기는 거예요. 근호를 이렇게. 그런 루트니까 이렇게 하나만 벗기면 되고, 곱하기니까 뭐가 돼요? 더하기니까 더하기라고 쓰시고요. 얘는 똑같이 생겼는데 빼기죠? 그럼 빼기라고만 쓰시면 돼요. 그냥. 별다른 건 없어요. 이렇게. 그럼 뭐가 돼요? 루트 3 더하기 루트 3은 몇이에요? 루트 3이 두 개 있으니까 2 루트 3이 되겠죠? 루트 2 빼기 루트 2는 0이에요. 그래서 2 루트 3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루트끼리 안에서 더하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걔는 불가능한 겁니다. 더하기가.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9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번이고요. 자, 반듯하게 보십니다. 그냥 순서에 상관없이 두 명만 뽑는 거죠. 뽑기만 하면 뭐라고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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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C. 그래서 10C2가 됩니다. 뽑기만 하면 그냥 C고 뽑은 다음에 그냥 순서가 좀 이게 따로따로 있는 거는 P고요. 이렇게가 답이 되죠. 그럼 자 10부터 쓰시면 됩니다. 10 곱하기 순서대로 이렇게 9 두 개만 쓰는 거니까요. 자, 나눠주시면 되죠. C는 나누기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나누기가 되죠. 2로 나누시면 뭐가 되죠? 2, 50이죠. 됐죠? 5, 9, 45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뿌잉. 됐죠? 자, 3P3이죠? 3P3은 뭐예요? 3부터 시작해서 그냥 끝까지 써라. C만 나누기를 하는 거예요. 얘는 나누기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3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순서대로 써라. 이런 얘기죠. 곱할까요? 3이 6이죠. 6 곱하기 1은 6이니까요. 곱해주면 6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는데, 자, 질문요. 자, 잘 안 되는 거 질문하세요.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자, 질문요. 질문하시면 제가 질문의 대답은 충실히 다 해드립니다. 자, 모르는 건 질문하셔야지요. 자, 질문요. 자, 모르는 거는 물어보세요. 자, 질문요. 자, 7번에 제가 답을 잘못했을까요? 그랬을 수도 있죠. 그쵸? 7번에 어디 봅시다. 7번을 뭐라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잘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자, Z가 마이너스 1이죠. 자, 7번 보는 거예요. Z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쓴 거예요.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봐. 이게 6이잖아요. 6, 6, 6. 그쵸? 오케이. 6이죠. 6. 이렇게. 그래서 X가 6이 됩니다. 그래서 X가 6이 되니까, A가 6이 되겠네요. 그래서 6이고요. 자, X가 6이죠. 6, 6, 6, 6, 6 이렇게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6이죠. 그럼 Y가 뭐란 얘기일까요? 4란 얘기죠. 그래서 Y가 이렇게 4죠. 그쵸? 그럼 B가 4가 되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6 빼기 4를 하는 거죠. 그쵸? 6 빼기 4. 6 빼기 4는 몇이에요? 2죠. 그리고 내가 2번이라 그랬나? 2번이니까 여기, 요거 답은 1이죠. 그쵸? 제가 뭐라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답은 1번입니다. 2라고 해놓고 제가 답을 2라고 썼나봐요. 그쵸? <laughs> 그쵸? 답은 요거는 2가 나왔는데 답은 2번이 아니에요. 그쵸? 2번은 4잖아요. 그쵸? 답이 2인 건 몇 번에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1번이죠. 그러니까 답은 1번이 됩니다. 제가 잘못 얘기했나봐요. 요런 실수하면 안 되는데. 그쵸? 수학은 이게 1, 2, 3, 4에 있는 숫자가 달라요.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마킹을 잘못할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런 실수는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나 봐요. 자, 다음 보지요. 자, 5번이요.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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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자, 5번. 5번은 무슨 뜻이냐면요. 중근이에요. 중근은 무슨 뜻이냐? 중복되어 있다. 이게 똑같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여기는 더하기를 쓸 거고요. 여기는 곱하기를 쓸 거예요. 근데 뭘 곱하면 n 플러스 1이 돼요? 이거는 뭐야? 없잖아요. 그쵸? 뭐 16이면 4 곱하기 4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데 더하기는 가능해요. 이게 더하기 2잖아요. 1 더하기 1밖에 없어요. 맞죠? 1 더하기 1이 몇이니까요? 1 더하기 1이 2니까요. 두 개 더한 게 이거고요. 얘는 이제 곱한 거예요. 그래서 n 플러스 1은 뭐랑 똑같은 거냐면 곱한 거니까 1, 1은 1, 1 곱하기 1은 1이니까요. 그쵸? m은 자 넘어가겠죠. 이렇게 플러스 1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m은 1 빼기 1은 뭐예요? 제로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1번이 됩니다. 아셨죠? 그쵸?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7번 보도록 하죠. 두두두두 두두. 어디만 그런 거야 이거? 17번 이건가요? 오케이. n은 원래 꼭지점을 구하려면 완전 제곱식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 아시잖아요. 이렇게 y는 이렇게 이렇게 x-1의 제곱 더하기 3 이렇게 되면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이거를 뭐라고 부르죠? 꼭지점이 1이고 1,3인 그런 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 숫자만 나왔으니까 숫자만 이렇게 풀어볼까요? 1, 1은 1 더하기 3 이렇게 숫자만 계산하면 1 더하기 3이죠. 4죠. 답이 이렇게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푸셔도 되겠네요. 그죠? 그러나 이게 x고 이게 y니까 y에다 이렇게 3을 놓고 너란 얘기예요. 그죠? 놓고 x에 이렇게 1 넣으시면 되겠죠. 3은 1 빼기 2 더하기 k. 자, 양심상 k가 양수니까 여기다 쓸게요. 자, 여기는 뭐예요? 1 빼기 2는 뭐예요? 마이너스가 한 개 더 많죠? 그래서 이렇게. 됐죠? K는 자, 플러스 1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 넘어가면 뭐가 돼요? 플러스 1이 되죠? 그래서 K는 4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답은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됐죠? 이렇게.